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 중국에서 매번 발생하는 중국 사건이 당연한 시간에 당연하게 발생했습니다. 다른 나라 같으면 충격적인 사건이지만 중국에서는 충격급에도 못 끼는. 아무튼 중국의 한 승객이 비행기 비상탈출구를 화장실 문으로 착각해 여는 바람에 항공기 운항이 취소되고 승객들이 긴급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지난 사 일 취저우시에서 청두시로 향할 예정이었던 중국 국제항공 씨에이 이천칠백오십사 편에서 처음 비행기를 탑승한 여성 승객 A씨가 비상구를 화장실 문으로 착각해 열었습니다. 이로 인해 비상탈출 슬라이드가 펼쳐지면서 항공기 운항이 취소되었고 모든 승객이 기내에서 내려야 했습니다. 승객들은 호텔로 이동했고 각자 사백 위안 한화로는 약 칠만 육천 원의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 승객은 대피 슬라이드가 펼쳐지자 승무원들도 놀랐다며 A씨가 손해배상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렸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허가 없이 항공기 문을 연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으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최대 수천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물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상탈출 슬라이드가 작동하면 항공기 유지관리를 위해 며칠 동안 운항이 중단되며 슬라이드 작동 비용만 해도 십만에서 이십만 위안, 한화 약 천팔백구십칠만에서 삼천칠백구십사만 원이 소요된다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이러한 몰상식한 행동은 중국에서 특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칠 년 베이징 공항에서 비상구를 열었던 승객이 십이 일 동안 구금된 사례가 있으며 이천십오 년 지린성에서는 비상구를 연 승객이 육백육십만 원 이상의 벌금을 부과받은 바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에는 한 남성 승객이 기내 공기가 답답하다는 이유로 비상구를 열어 환기를 시키려 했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비상 슬라이드가 펼쳐져 항공기 운항이 지연되었고 해당 승객은 경찰에 체포되어 벌금을 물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들이 중국에서 자주 발생하는 배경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중국의 급격한 경제 성장과 함께 대중교통 이용이 증가하면서 항공기 이용에 대한 교육과 안전의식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많은 중국인들은 여전히 비행기 이용에 익숙하지 않으며 기본적인 안전규칙조차 제대로 숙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째, 개인의 행동이 공공의 안전에 미치는 영향을 심각하게 인식하지 않는 문화적 특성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편의나 불편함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해 공공장소에서의 몰상식한 행동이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중국 정부와 항공사들이 보다 철저한 교육과 홍보를 통해 승객들의 안전의식을 높이고 엄격한 법적 제재를 통해 경각심을 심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공의 안전을 위해 개인의 책임감을 강조하는 사회적 변화가 절실히 요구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